억울해하지 마. 남자가 떠난 건 네 탓이잖아. 능력 없는 네 인생이나 원망해.
결혼식을 3달 앞둔 날, 정숙 씨는 인생이 무너지는 말을 들었습니다. 단짝이라 믿었던 친구 지혜가 정숙 씨의 약혼자를 가로챈 것이었죠. 정숙 씨는 울지도 붙잡지도 않았습니다. 그저 얼마 후 조용히 한국을 떠났습니다. 능력 없는 네 탓이라는 말 하나를 가슴에 박아 넣은 채 낯선 나라에서 접시를 닦고 밤새워 공부하는 유학생으로 하루하루 버텼습니다. 그리고 30년이 흘렀습니다. 이제 정숙 씨는 모교의 강단에 서는 교수였고 존경받는 동료 교수와 결혼해 흠잡을 데 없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강의를 마치고 연구실 문을 열던 순간이었습니다. 책상 아래에서 쓰레기통을 비우던 사람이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.
죄송합니다, 교수님. 수업 가신 줄 알고.
파란 조끼, 굽은 허리, 거칠어진 손. 정숙 씨는 무심코 얼굴을 보다가 시선을 멈췄습니다. 너무 잘 아는 얼굴. 30년 전 자신에게 비수를 꽂았던 그 친구, 지혜였습니다. 지혜도 정숙 씨의 명패와 얼굴을 번갈아 보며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. 말 한마디 없이 고개를 숙인 채 손에 쥔 쓰레기 봉투만 덜덜 떨리고 있었습니다. 그 순간 어떤 설명도 필요 없었습니다. 마주선 두 사람의 모습이 이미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으니까요. 정숙 씨는 마음을 가다듬고 부드럽게 말했습니다.
청소 항상 깔끔하시더라고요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.
지혜는 끝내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. 정숙 씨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의자에 앉아 논문 자료를 펼쳤습니다. 그날 정숙 씨는 알고 있었습니다. 복수는 되돌려주는 말이 아니라 되돌아보지 않는 삶이라는 걸. 이 사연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